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스팅입니다. 이번에 포켓몬 월드 페스티벌 2018이 열리게 되는데 그 안에서 이제 이벤트로 배포하는 포켓몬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약간 그쪽에 가셔야지만 받으실 수 있는 게 있어가지고 이걸 영상 올릴까 말까 하다가 일단은 올려봅니다. 자, 그 페스티벌에서 포켓몬 배포하는 게 바로 공중날기와 파도타기를 동시에 배운 피카츄를 이벤트로 배포한다고 해요. 공중날기와 파도타기. 포켓몬 팝업 스토어가 거기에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오픈 기념으로 이거를 배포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선물 받는 기간은 2018년 4월 27일 금요일서부터 2018년 5월 7일 월요일 그 사이 동안 진행되고요. 선물 시간은 오후 12시서부터 오후 7시까지라고는 돼 있는데 변경 가능성이 있다고 하네요. 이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다, 뭐 이런 얘기고, 선물 받는 장소는 인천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 B동 1층 포켓몬 팝업 스토어 요 안에서 받나봐요. 적외선으로 받는 것 같아요. 적외선 가가지고 아마 받는 법은 거기 계신 가이드분들이 다 알려주실 거예요. 참고로 받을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포켓몬스터 울트라 썬, 울트라 문뿐만 아니라 썬문까지 다 돼요. 예, 그러니까 버전 4개가 다 되죠. 자, 그리고 받을 수 있는 공중날기와 파도타기를 배운 피카츄 스펙입니다. 레벨 10, 타입은 전기고요. 정전기, 볼은 프레셔스 볼, 기술이 공중날기, 파도타기, 10만볼트, 정광석화 이렇게 돼 있네요. 성격이 고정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다, 이거 가지고. 정전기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거는. 일단은 대략적인 위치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스샷 찍어서 올려봅니다. 인천 1호선 테크노파크역 요쪽에서 이제 가시는 걸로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대회도 열리고 포켓몬 상품도 있고 이벤트도 있고 막 이러더라고요. 풍선도 나눠주고 막 그래요. 여러가지 포켓몬 관련 이벤트가 있으니까 혹시 생각 있으신 분들은 포켓몬 월드 페스티벌 2018 검색하셔서 다 보신 후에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 외에 다른 것들도 즐길 게 많을 것 같아서 잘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가볍게 공중날기와 파도타기를 배운 피카츄 배포하는 거랑 그 기본적인 것들 한번 봤습니다. 아, 이거 올릴까 말까 좀 고민이 많았는데 일단 올려봐요. 이게 조금 레어한 포켓몬이어가지고 나름 한번 올려봅니다. 가셔서 보실 거 실컷 보시고, 예, 포켓몬도 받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다음번에 또 포켓몬 관련해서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번에 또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죠.